안녕하십니까? 최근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현명한 소비를 추구하는 라이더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흥미로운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하우주의 에이디엑스 백이십오 스프린트 스쿠터입니다. 오늘은 한국이륜차신문 시승기 내용을 바탕으로 이 모델이 불황 속에서 어떻게 가성비와 가심비를 동시에 잡았는지 핵심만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가 계속되면서 모터사이클 시장에서도 가성비 좋은 모델들의 인기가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우주는 가성비도 좋고 가심비도 좋은 에이디엑스 백이십오를 선보이며 국내 스프린트 스쿠터 시장의 빈틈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 백이십오는 스프린트 스쿠터 특유의 경쾌함에 더해 최신 맥시 스쿠터들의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전면에 채택하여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안전과 편의성에 대한 세심한 배려입니다. 모든 등화류에 엘이디가 적용되었으며 특히 필립스 dual low beam과 오스람 렌즈 조합의 헤드라이트는 최대 백오십 미터의 조사거리로 야간 주행 시 탁월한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실생활 활용도 또한 높습니다. 스프린터임에도 불구하고 평평한 플로어 패널을 채택하여 짐 싣기가 용이하며 시트 아래 이십일 리터 수납 공간과 컵홀더까지 갖춘 넓은 글러브 박스는 일상적인 수납 걱정을 덜어줍니다. 여기에 최대 십팔 와트 고속 충전 포트, 반사방지 처리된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반 그리고 고급 스마트키 시스템은 라이더의 편의성을 한층 높입니다. 경사로 주차의 어려움을 해소해주는 파킹 브레이크 역시 라이더를 세심하게 배려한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에이디엑스 백이십오의 가장 큰 차별점은 안전에 대한 과감한 투자입니다. 동급 모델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일 채널 에이비에스는 물론 traction control 시스템까지 적용되었고 미끄럼 방지에 특화된 씨에스티 오이 타이어는 빗길 같은 미끄러운 도로에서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전자장비와 모든 등화류의 엘이디를 탑재한 점은 기존 스프린트 스쿠터들과 차별화되는 에이디엑스 백이십오의 강력한 장점입니다. 시트는 운전석과 동승석의 단차와 소재를 달리하여 고급스러움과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까지 잡았으며 추가적인 발판은 라이딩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하우주 에이디엑스 백이십오는 불황 속에서 단순히 가격 경쟁력을 넘어 스마트키, 넉넉한 수납 공간, 보쉬 에이비에스, 히타치 티씨에스 등 안전부터 편의성까지 고려한 뛰어난 상품성을 갖춘 모델입니다. 엔진 성능은 동급과 비슷하지만 안전을 위한 전자장비 투자 덕분에 가격이 다소 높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에 too much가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할 만큼 가치 있는 선택지라는 시승기의 평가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하우주 에이디엑스 백이십오가 국내 스프린트 스쿠터 시장에 어떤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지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 최근 이륜차 교통사고와 법규 위반이 급증함에 따라 서울경찰청이 구월 한 달간 이륜차 교통사고 예방 총력활동에 나섭니다. 올해 칠월 서울 이륜차 교통사고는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유월 대비 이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울경찰청은 이륜차 교통사고 다발 지역 백오십 개소를 중심으로 사이카 순찰대와 교통기동대를 집중 배치하여 순찰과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특히 매주 이 회 이륜차 집중 단속을 실시하며 음주운전, 안전모 미착용 등 중대위반 행위는 물론 인도주행, 횡단보도 침범 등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를 엄격히 단속합니다.
또한 꼬리물기, 끼어들기 같은 반칙 운전과 야간 소음을 유발하는 난폭 이륜차도 합동단속 대상입니다. 세종경찰청도 구월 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대대적인 이륜차 무질서 운행 단속에 들어갑니다. 특히 배달 이륜차의 고위험 법규 위반, 농촌지역 고령운전자의 안전모 미착용 등에 대한 계도 단속을 병행하며 가을 행락철을 맞아 음주운전 등 주요 위반 행위에 대한 선제적 단속도 강화됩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륜차는 사고 시 중상 위험이 매우 높으므로 운전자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하고 교통법규를 철저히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라이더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일일부터 경찰청이 운전면허 진위확인 시스템을 개선합니다. 앞으로는 갱신기간이 지난 운전면허증으로는 본인 확인 서비스 이용이 제한됩니다. 현재 미갱신자가 오십팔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신분증 활용의 혼란을 막고 도용 우려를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면허가 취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갱신해서 불편함을 막으세요. 라이더 여러분, 주목하세요. 비엠더블유 모토라드가 구월 한 달간 가을맞이 서비스 캠페인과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서비스 캠페인에서는 모든 고객께 무상 기본 점검을 제공하고 소모품 및 오리지널 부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라이딩 기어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되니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점검받고 장비를 정비할 좋은 기회입니다. 특별 프로모션으로는 에스 천 알알, 엠 천 알알 모델 구매 시 등록비 및 라이딩 지원금을, 알 천삼백 지에스 어드벤처 등 어드벤처 모델 구매 시에는 케이스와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 알 천삼백 알티 구매 시에는 몽블랑 카드 지갑도 증정하고요. 가까운 비엠더블유 모토라드 전시장으로 문의해보세요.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혼다코리아가 구월 한 달간 모터사이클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씨비천 호넷 에스피는 백십육만 원 할인 또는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며 엔엑스 오백은 백만 원 의류 및 용품 지원금 그리고 면허 취득 시 추가 혜택까지 있습니다. 인기 모델 엔티 천백과 씨엘 오백 및 레블 시리즈도 최대 백사십만 원 할인 또는 무이자 할부 혜택을 드립니다. 슈퍼커브 등 small fun 모델에도 할인과 용품 지원이 풍성합니다. 가을 라이딩을 위한 멋진 혼다 모터사이클 이번 구월 프로모션으로 만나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혼다코리아 홈페이지나 전시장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트라이엄프 코리아가 구월 한 달간 다채로운 구매 혜택으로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장기 할부 프로그램과 저금리 할부로 더욱 유연하게 트라이엄프 모터사이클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부 모델에는 차량 가격 할인과 취득세 및 등록세 지원 그리고 정품 액세서리 무상 제공과 같은 파격적인 혜택도 주어집니다. 또한 어떤 모델을 구매하시든 모든 고객님께 정품 노트북 파우치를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로켓쓰리, 스피드 트리플, 타이거 천이백, 사백 시리즈는 일부 프로모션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트라이엄프 공식 채널이나 전국 딜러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멋진 트라이엄프와 함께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